안녕하세요, 김기병 코치입니다. 오늘은 이제 골프 치실 때 어깨 회전이 잘 안 되시거나 뭐 오십견이 오셔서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스트레칭이랑 강화 운동을 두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. 집에 그냥 물병만 있으셔도 그냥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거니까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어드레스를 잡아주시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다이아몬드를 그려주실 거예요. 다이아몬드 그리셨을 때 어깨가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살짝 뒤로 내려주신다는 느낌을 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돌려주실 건데 이런 느낌으로 돌려주실 거고, 돌리시면서 허리를 너무 많이 미시거나 팔꿈치를 벌리시면서 돌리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돌려주실게요. 자, 그 다음은 자, 그냥 차렷 자세로 서신 상태에서요. 자, 손 그냥 옆으로 뻗어 주실 거예요. 뻗어 주시고 한쪽은 손바닥이 뒤로 가게, 하나는 손등이 위로 가게, 그 다음에 손바닥 쪽으로 고개를 돌려주실 거예요.